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다니엘의 예측. 제스터는 왜 이렇게 실제로 공식에 이렇게 갈라질까라는 궁금 예측중입니다. 어째서 제스터는 버기어기님의 영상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얼굴이 갈라져 있습니다. 저는 이게 의외로 잘 만든 거라고 생각해요. 제스터는 공식에도 나올 캐릭터인데 아마 제스터의 실제 크기는 이게 아니라 한번 상상해서 만들어 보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, 이 제스터라는 친구는요, 실제 공식 썸네일에서도, 실제 공식 트레일러 썸네일에서도 이렇게 갈라져 있거든요. 근데 엄청 갈라져 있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공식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썸네일을 위해서 보라색과 초록색을 위해서 그냥 일부러 갈라놓은 것 같거든요. 썸네일을 위해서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요, 제스터를 먼저 설명해보자면, 제스터는 공식 트레일러에서의 모습은 공개하지 않았어요. 근데 한 번 공개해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스팅어 플린이 전무조씨한테 죽은 곳에서 잠깐 잠깐 이렇게 공개를 했었거든요. 근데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 그냥 반반 정도네요. 자, 이렇게 제스터는 한번 왜 갈라지나 한번 봤는데 어째서 갈라지는 걸까요? 이 제스터 같은 경우는 아까 제스터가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냥 자기가 그냥 스스로 떨어져요. 그래서 우리를 구해주는 착한 피클스. 대체 제스터는 왜 스스로 뛰어내린 거고 실제로 제스터는 이렇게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, 그리고 딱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건데요. 여기서 제스터, 다른 얘네들만 다 눈이 저렇게 glitch처럼 변해 있잖아요. 그런데 제스터만 안 그럽니다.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죠. 딱 여기서 여기 안 보이실까봐 제가 확대를 했거든요. 다른 얘네들만 다 이렇게 다 그냥 무섭게 변해있는데 딱 제스터를 무섭게 변해있지만 다른 얘네들의 공통점은 다 눈이 하얬거든요? 근데 제스터만 눈이 정상이야. 이게 실제 썸네일에서 보시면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눈이 하얗고 아까 거기서 눈이 안 하얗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스터가 실제는 아니지만 뭔가 반반 유치원들의 왕이 제스터가 아닐까 전 싶거든요. 제스터는 다른 반반 유치원과 달리는 뭔가 좀 다른 캐릭터예요. 제스터는 또 그리고 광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. 과연 제스터는 실제 공식에서 잡힐지. 그리고 댓글을 봤는데 타마타키 차마타키도 안 갇혀있다고 했습니다. 맞아요. 그리고 파운실리아도 안 갇혀있습니다. 제스터도 안 갇혀있고, 생각해보니 납납이랑 납날리나도 안 갇혀있거든요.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? 그리고 타르타버드는 안 갇혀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충분히 아닌 이유는 여기 이 파란색가 제가 봤을 때는요 타르타버드거든요. 아무리 봐도. 그리고 공식에선 이렇게 갇혀있죠. 근데 딱 보세요. 지금 이렇게 2배속 점보조시 스팅어 플린 오필라버드는 갇혀있고 타르타버드만 안 갇혀있어. 걔는 괴물이기 때문에. 이렇게 하고 그 이후로부터는 안 나왔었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, 여러분들, 제스터가 탈출한 것 같아요. 분명히 옛날에 잡아놨는데 탈출한 그런 스토리가 나왔으면 저는 되게 예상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. 분명히 타르타버드는 괴물인데 어떻게 여기 이렇게 정상이고 분명히 얘 반발리나 오필라버드 슬로셀리는 분명히 갇혀있거든요? 근데 있어요. 되게 이상하거든요? 자, 오늘 그래서 이렇게 제스터는 왜 갈라져 있는 걸까 얼굴이 실험해봤는데요. 저도 이건 좀 이유를 모르겠어서 오늘은 별로 못했거든요. 만약 왜 제스터가 갈라졌는지 생각이 났다 하시면요, 그건 챕터4 공식 게임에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 같이 안녕! 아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